인공지능 AI 전쟁의 최전선에서 벌어지고 있는 중요한 흐름, 바로 한국 주도형 AI 모델 개발 경쟁에 대해 심층적으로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이천이십오 년 현재 전 세계 AI 시장은 미국의 OpenAI, Google DeepMind, 마이크로소프트, Meta 같은 초대형 빅테크 기업이 장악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최근 한국이 독자적인 AI 모델 개발에 뛰어들며 글로벌 판도를 흔들 수 있는 잠재적 플레이어로 주목받고 있습니다. 특히 한국어 특화 대형 언어 모델 엘엘엠 개발 경쟁은 단순히 기술 문제가 아니라 국가 경쟁력, 데이터 주권, 경제 성장 전략과 직결된 문제입니다. 오늘은 이 주제를 다각도로 풀어내며 왜 한국이 지금 AI 개발에 사활을 거는지, 그리고 한국 스타트업과 빅테크의 경쟁 구도가 어떻게 흘러갈지 살펴보겠습니다. 이천이십오 년 현재 글로벌 AI 시장은 약 삼조 달러 규모로 추산됩니다. OpenAI의 GPT 계열, Google DeepMind의 제머나이, Meta의 LLaMA, 그리고 앤트로픽 ANTHROPIC의 클로드가 대표 주자입니다. 이들 모델의 공통점은 방대한 영어 dataset 기반 학습, 글로벌 다국어 지원은 하지만 영어 최적화, 지피유, 데이터 센터 등 인프라 장악, 대규모 투자 수십조 원 단위를 바탕으로 성장. 문제는 한국어와 같은 비영어권 언어에 대한 최적화는 부족하다는 점입니다. 한국어는 문법 구조와 어휘 체계가 독특하기 때문에 글로벌 모델로는 세밀한 표현까지 반영하기 어렵습니다. 한국은 AI 개발 경쟁에서 후발주자이지만 뛰어들 수밖에 없는 이유가 있습니다. 언어 주권. 한국어는 세계 인구의 일 퍼센트 미만이 쓰는 언어. 빅테크의 우선순위에서 밀리면 서비스 품질이 낮아짐. 산업 경쟁력. 반도체, 스마트폰, 게임, 콘텐츠 산업 강국. 에이아이와 결합 시 시너지 가능. 데이터 보호. 개인정보, 공공데이터 활용 등에서 외국 기업 의존은 리스크. 정치 경제적 전략. 미국, 중국 중심 AI 패권에 휘둘리지 않으려면 자국 AI 필수. 즉 한국이 에이아이에 뛰어드는 것은 단순한 기술 개발이 아니라 생존 전략입니다. 한국은 이천이십 년대 초반부터 AI 허브, AI 허브, 공공 데이터 개방, 초거대AI 국가 전략을 추진해왔습니다. 대표적인 흐름, 네이버 HyperCLOVA X 한국어 특화 엘엘엠, 카카오 KoGPT 오픈소스와 API 제공, 케이티 AI 인프라 통신 기반 AI 플랫폼, 스타트업 업스테이지 업스테이지, 윗튼 더블유알티엔, 스캐터랩, SCATTERLAB 등 다양한 시도. 특히 스타트업들은 작지만 빠른 AI 혁신을 표방하며 글로벌 시장에서도 주목받고 있습니다. OpenAI, Google 같은 빅테크는 막대한 자본과 GPU 자원을 바탕으로 범용 모델을 개발합니다. 반면 한국 스타트업들은 틈새 시장과 언어 특화에 집중합니다. 예시 업스테이지 OCR 문서 이해에 특화 기업용 BEB AI 시장 선도, 더블유알티엔 창작형 AI 플랫폼 콘텐츠 제작자 대상, SCATTERLAB 감성 대화형 AI 한국어 정서 데이터 활용. 이들이 성공하는 이유는 빅테크가 놓치는 영역을 빠르게 파고들기 때문입니다. 한국형 AI 모델 개발에는 다음과 같은 큰 장벽이 있습니다. GPU 자원 부족, 엔비디아 GPU 가격 폭등, 수급 불안정, 데이터 편향, 한국어 dataset의 양적 한계, 품질 문제, 연구 인력 부족, AI 연구자는 미국, 중국 대비 적음, 규모의 경제 한계, 초거대 모델 학습에 수천억 원 필요. 따라서 한국 기업들은 작지만 효율적인 모델 개발에 집중합니다. 일본 엔티티, 소프트뱅크 중심으로 일본어 특화 AI 모델 개발 중. 중국 바이두, 알리바바, 텐센트, ByteDance 등이 국가 지원으로 AI 경쟁 주도. 유럽 독일, 프랑스가 EU 차원에서 오픈소스 모델 개발. 한국은 이들 국가보다 시장 규모는 작지만 ICT 인프라와 데이터 활용 능력은 강점으로 평가됩니다. 한국어 특화 모델, 세계 어디에도 없는 한국어 최적화, K 콘텐츠 결합 드라마, 게임, 웹툰, 음악 등과 AI 결합 시 글로벌 경쟁력, 교육 헬스케어 AI 튜터, 의료 데이터 분석, 한국 사회 맞춤형 솔루션, 공공 서비스 행정복지 시스템의 AI 적용, 국민 생활 밀착형 서비스, 글로벌 경쟁에서 뒤처질 가능성, GPU 전력 비용 부담, 국민연금, 금융 등 민감 데이터 활용 시 프라이버시 문제, 빅테크와의 협력이냐 독자냐 선택의 기로. AI 연구자, 한국이 독자 에이아이를 개발하지 않으면 한국어는 글로벌 AI 생태계에서 소외될 것이다. 스타트업 대표, 우리는 범용 모델이 아니라 한국 사회에 꼭 맞는 에이아이를 만든다. 정책 전문가, 에이아이는 반도체처럼 국가 기간 산업이 될 것이다. 정부 지원과 민간 혁신이 동시에 필요하다. 단기 십삼 년 한국 스타트업 중심, 틈새 AI 서비스 확산, 중기 삼십오 년 네이버 카카오가 글로벌 수준 모델로 발전 시도, 장기 오백십 년 한국형 AI 생태계 확립, 글로벌 AI 시장의 top 오 진입 가능성. 한국의 AI 모델 개발 경쟁은 단순한 기술 개발이 아닙니다. 이는 국가 전략, 언어 주권, 미래 산업 경쟁력의 문제입니다. OpenAI, Google 같은 빅테크가 세계 무대를 장악하고 있지만 한국 스타트업과 기업들이 한국어 특화 K 콘텐츠 결합이라는 무기를 활용한다면 글로벌 시장에서 작지만 강한 플레이어로 자리 잡을 수 있을 것입니다. 이천이십오 년 지금은 AI 전쟁의 서막에 불과합니다. 앞으로 한국이 어떤 길을 선택하느냐에 따라 대한민국의 십 년 후, 이십 년 후가 달라질 것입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